연휴 동안 미국의 국채금리가 급등하는 쇼크가 발생했습니다. 하지만 금리 상승은 저는 단연컨대 이제 끝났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본주의 시장에서 영원히 상승하거나 영원히 하락하는 것은 없습니다. 그것이 비단 금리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자, 금리라는 부분과 변동성이라는 부분은 사실 예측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자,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감안하시기 바라고, 검은 수요일, 자, 연휴가 추석 연휴 동안 네, 지금 미국에서 국채금리가 상승을 하면서 우리나라에서는 수요일 날 시장이 열렸습니다. 채권 시장이 열렸는데 십 년짜리 국채 선물이 사상 최초로 하한가를 갔습니다. 십 년짜리 국채 선물의 기초자산은 무엇이죠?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기초자산. 아, 이거 왜 이러지? 네. 자, 이 기초자산이란 거는 어, 십 년짜리 채권입니다. 채권. 십 년짜리 채권이 이제 기초자산이 되는 거고, 이 기초자산을 바탕으로 국채 선물이 롱 포지션을 취하거나 아니면 숏 포지션을 취하는 이렇게 네, 이제 방향성을 갖고 있는 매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가 지금 국채 선물이 생긴 이후로 사상 처음으로 하한가를 갔다는 겁니다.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시그널이 되고 있습니다. 이거는 시그널입니다. 상당히. 네, 이게 왜 중요한 시그널인지는 자, 여러분들이 아, 금융시장을 이해하신 분들은 잘 알 겁니다. 시장이 올라가거나 내려갈 때 맨 마지막에는 어떻습니까? 이게 네, 장대 양봉이 나옵니다. 장대 양봉. 자, 이게 장대 양봉이 나오고 맨 마지막에 하락의 끝자락에서는 뭐가 나옵니까? 이게 장대 음봉이 나옵니다. 장대 음봉. 거꾸로입니다. 자, 왜 그렇습니까? 자, 시세의 맨 마지막에 꼭지죠. 꼭지를 이룬다. 정점이라고 합니다. 이 정점에 이르게 됐을 때는 모든 사람들이 낙관론에 빠져 있습니다. 낙관론. 자, 시세의 맨 마지막에 우리 이르렀다. 하락의 맨 마지막에 이르게 되면은 모든 사람들이 비관론에 빠지게 됩니다. 예, 우리가 이거를 바닥이라고 합니다. 바닥 국면입니다. 그래서 시그널을 잡아낼 때는 자, 하락의 맨 끝에 추세에서 장대 음봉이 떨어진다 라고 한다면은 이거는 추세가 변화될 가능성이 매우 크다는 거고, 상승의 꼭지에 이르게 되면 장대 양봉이 났다 라는 것은 이제 상승의 말미에 이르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지금 이제 이천이십 년도 코로나 때 우리가 시장이 올라가기 전에도 그렇고, 우리가 뭐 금융위기 때도 그랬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최근에 주식시장이 상승의 꼭지에 이르렀을 때도 이런 현상이 나타납니다. 주로 이런 현상이 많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사실은 자, 이 금리라는 부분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금리라는 거와 변동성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변동성.
자, 인덱스는 예측이 가능하다고 그랬죠. 인덱스. 주가지수 아니면 부동산 지수 이런 거는 예측이 가능한데 금리라는 부분과 변동성은요, 예측이 사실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이거 잘 틀려요. 저도 잘 틀립니다. 근데 인덱스는 맞출 수가 있다고 그랬죠. 인덱스는 무엇에 따라? 시간에 따라. 그러나 금리와 변동성은 어떻습니까? 이건 어떻죠? 예, 사람들의 어떤 뭐 심리라든가 선택에 따라서 결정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금리를 결정하는 사람의 심리와 선택에 따라서 결정되는 거죠. 변동성도 마찬가지입니다. 심리적인 부분들이 굉장히 뭔가가 급했을 때, 급하게 사야 되거나 급하게 팔아야 될 때, 예, 그때 이러한 변동성들이 나타난다. 아니면 공포감이 주어졌을 때 이런 부분들이 나타나기 때문에 사실 이것은 예측하기 어렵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나 대략적으로 윤곽을 잡았을 때는 미국의 금리에 대한 변곡일은 내년 삼월 정도다. 이렇게 저는 이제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은 고물가, 고환율, 고금리, 아이엠에프 때 이후 제일 힘들다 이렇게 이게 나, 나오죠. 자, 이런데 지금 여기서 보시면은 우리나라 때문에 고물가, 고환율, 고금리가 주어지는 거 아닙니다. 이게 다 미국 때문이에요. 미국. 미국이 자꾸 지금 고금리를 유지하고 있죠. 그러니까 미국의 지금 자산시장이 연동되다 보니까 이제 커플링 되다 보니까 이거를 우리나라 나홀로 금리를 내릴 수가 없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자본 유출이 나타나기 때문에 자, 이 모든 것들은 미국의 고금리에 따라서 고물가, 고환율, 고금리가 연결되는 거고 연동이 되는 거고, 미국은 전 세계적으로 나홀로 호황입니다. 혼자 호황이에요. 다른 나라 모든 국가들은 지금 죽쓰고 있습니다. 눈치를 또 안 볼 수도 없는 상황이고, 그래서 이게 지금 아이엠에프 때보다 더 힘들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미국의 국채 선물, 미국의 국채 십 년물 본드가 지금 이렇게 올라가는 이유가 뭡니까? 십 년물짜리. 우리나라도 지금 뭐 국채 선물이 하한가를 갔는데, 자, 지금 보시면은 고금리에 대한 장기화 때문이죠. 장기화 전망 때문이죠. 국채금리가 급등을 했습니다. 십 년물 사 점 팔 퍼센트가 지금 돌파됐다고 나오는데, 자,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보시면은 금리가 또 올라가게 되면은 어떻게 되대? 채권 가격은 어떻게 됩니까? 채권 가격과 채권 선물은, 채권을 기초자산으로 두는 선물 가격은 하락하게 됩니다. 거꾸로 되죠. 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시장금리가 되는 거죠. 시장금리. 채권 같은 경우는 우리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쿠폰 금리가 있습니다. 쿠폰. 네, 처음 발행할 때의 금리가 있고 시장의 금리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가격은 쿠폰 금리와 처음 발행 금, 발행 이자하고는 발행 금리하고는 상관이 없습니다. 시장 이자율에 따라서 금리가 오르느냐 내리느냐에 따라서 채권 가격이 결정된다. 그러면 만기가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 아실 거고, 만기가 있으면 만기에 따라서 가격 변동이 달라진 건 무엇입니까? 이게 바로 duration이라고 했죠. Duration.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자, 금리라는 부분들은 우리가 전망하기가 매우 힘들지만, 네. 자, 이것이 어떤 시장의 컨센서스라든가 아니면 전망, 그리고 시간의 논리에 따라서 우리가 이것이 어, 예측할 수 있는 범위가 사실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자, 미국의 지금 장기화 전망, 이거 왜 그렇습니까? 이게 자, 결정적인 게 무엇이죠? 네, 이 결정적인 것들은 바로 자, 이 국채선물 우리가 추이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결국에는 고용 때문에 지금 나타나는 겁니다. 고용. 물가는 상당히 지금 안정되고 있어요. 근데 고용 때문에 지금 또 장대 양봉이 나타나는데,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자, 파동을 이렇게 그립니다. 파동을 이렇게 지금 파동을 그리고 있죠. 파동을 이렇게 지금 파동을 그리고 있습니다. 파동을 그리고 있는데 이 상단에 이르렀을 때 이 변곡이 일어나는 이 상단 하단에 이르렀을 때 이 변곡이 일어날 때는 항상 어떻습니까? 네, 이것이 장대 양봉이 나타난다. 장대 양봉. 그래서 추세에 우리 상승 추세의 끝에 이르렀을 때 장대 양봉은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하락 추세의 이 마지막 국면에 이르렀습니다. 이 마지막 국면에 이르렀을 때에 이 장대 음봉이 있습니다. 이거는 굉장히 조심해야 돼요. 이 변곡을 일으키는 우리가 캔들이 됩니다. 변곡. 변곡을 암시하는 캔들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 굉장히 조심해야 된다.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추세 중에 일어나는 추세 말미에 이르게 나타나는 이 장대 양봉과 장대 음봉에 흥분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시면은 이렇게 하락 국면이 이렇게 지속되다가 이 장대 음봉에 딱 떨어지게 되죠. 장대 음봉, 장대 음봉 떨어지다가 삼연봉, 장대 음봉이 맨 마지막 세 번째 떨어졌을 때는 주로 시장이 돌리게 되는데 이때가 어떻습니까? 시장 전망은 굉장히 어둡다. 그래서 어떻습니까? 속담에 보시면은 동트기 전이 가장 어둡다는 겁니다. 동트기 전. 예, 동트기 전이 항상 어둡습니다. 새벽 무렵이 가장 어둡습니다. 밤보다. 자, 그런데 지금 미국에 보시면 연준에 이제 쓸데없는 또 연준의 지금 긴축 장기화 기대를 키우고 있다는 겁니다. 연준. 연준은 무엇이죠? 물, 처음에 물가만 본다고 했죠. 물가 이제 안 보죠. 왜? 안 봅니까? 왜 안 봅니다? 그 다음에 뭡니까? 유가 보고 있죠. 유가. 처음엔 물가만 본다고 했어요. 근원 물가라든가 소비자 물가 지수만 본다고 했는데 이제 안 봐요. 왜? 물가는 안정되고 있으니까. 그 다음 이제 보는 건 유가입니다. 유가도 이제 별로 영향력이 없으니까 연준은 지금 장기화를 가지고 지금 계속 시장을 고금리에 대해서 정당화를 시킵니다. 왜 정당화시킵니까? 네. 자, 여러분들 중요한 논리입니다. 연준의 목표는 무엇입니까? 예, 자산가격 폭락입니다. 자산가격. 자산가격을 폭락시키는 겁니다. 왜? 저가 매집을 하기 위해서. 저가 매집이에요, 이게. 그런데 지금 금리 올릴 때마다 주가가 안 내려가는 거예요. 부동산 가격이 안 내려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끝까지 계속 금리를 올린 겁니다, 지금. 그러나 금리를 올린 것도 이제 부담이 되니까 지금 어떠, 어떻냐. 장기화 기대를 지금 키우고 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하나의 핑계거리가 하나 생긴, 생긴 겁니다. 자, 그 핑, 핑계거리가 무엇이냐? 바로 일자리죠, 일자리. 자, 그래서 지금 일자리 때문에 지금 굉장히 이런 문제가 생기는데, 미국 지금 노동부가 고, 구인 이직 보고서를 보면은 팔월 달에 민간기업 구인이 구백육십일만 건이 전월 대비 십육만 건이 지금 증가했다고 합니다. 팔백팔십만 건을 크게 웃돌았다는 겁니다. 네, 이직 보고서에 따르면은. 그러니까 일자리가 지금 넘친다는 겁니다. 일자리가. 일자리가 지금 넘치고 있다. 금리는 이렇게 올려가고 있는데 일자리는 또 왜 이렇게 올라갑니까? 일자리는 왜 지금 남아돕니까? 네, 그래서 노동시장의 초과 수요가 쉽게 해소되지 않다고 있다는 겁니다. 초과 수요가. 그러니까 일자리는 많으나 사람은 지금 수요를 지금, 지금 이거를 맞춰주지 못하고 있다. 이런 형국이고, 여기서 가장 대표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한국이에요, 한국. 한국이 지금 전 세계를 지금 글로벌 시장 전 세계를 지금 파국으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사실은요. 왜 그렇습니까? 한국에서 공장을 전부 다 미국으로 옮겨가고 있죠. 한국에 있는 공장을 미국으로, 한국에 있는 공장을 미국으로 다 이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미국에는 일자리가 아무리 금리가 올라가더라도 일자리가 없어지진 않, 없어질 수가 없는 거죠. 일자리가 계속 생겨날 수밖에 없는 거죠. 일자리가 생긴다는 거는 금리와 연관이 없다는 겁니다. 일자리를 계속 만들어내니까. 한국이 계속 만들어내고 있는 거예요. 삼성, 엘지, 현대차 무슨 뭐, 어, 지금 뭐 마찬가지로 네, 모든 대기업들이 지금 다 이렇게 하고 있다. 그래서 리쇼어링 열풍에 미국 일자리가 또 삼십오만 개, 한국 기여도 일 등입니다. <clears throat> 자, 이런 부분들이 지금 미국의 연준의 고금리에 대한 정당화를 만들어낸다 라고 하는 부분이고, 그리고 소비자 물가지수 마찬가지입니다. 미국의 연준은 이때부터 올렸습니다. 금리를 이때부터 올렸죠. 팔 퍼센트가 넘어가면서부터 우리는 괜찮다고 하면서 금리 올렸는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구 점 일 퍼센트까지 올랐어요. 소비자 물가지수가. 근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물가지수를 보시면 안정되어 있습니다. 삼 퍼센트대, 지금 삼 퍼센트대예요. 자, 일자리가 그렇게 많이 늘-, 늘어나면서도 삼 퍼센트대는 굉장히 이거는 선방하고 있습니다. 지금, 지금 물가지수가. 이런 것들이 통하지 않다는 겁니다. 오로지 뭡니까? 연준의 생각은 무엇이다? 오로지 뭐냐? 자, 기대는 결국에는 이겁니다. 연준은, 자, 여기서는 이제 연준은 시장이 무너져야 연준이 움직인다. 이 말이죠. 이거는 결국에는 자산시장을 폭락시켜서 저가에 매집하겠다.
그런데 이게 지금 시장에서 속지 않고 있어요. 국채금리가 지금과 같이 계속 상승하면 결국에는 금융시장에 문제가 발생한다는 겁니다. 자, 이 금융시장에 문제가 발생한다는 것의 대표적인 게 무엇이죠? 침체로 가는 거죠. 침체. 일자리는 만약에 늘어난다고 하더라도 어떻게 돼? 소비가 줄어들, 줄어들 수가 있다는 겁니다. 소비. 네, 소비 지표가 줄어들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이게 침체가 올 수밖에 없다. 이게, 이것이 무엇입니까? Recession이라고 합니다. Recession. 자, 침체가 올 수 있다. 그러면은 결국에는 붕괴한다는 겁니다. 시장이 붕괴한다는 거죠. 그제서야 연준이 다른 방향으로 움직인다. 그래서 뚜렷한 위험 신호가 나타나야지 연준이 안정시키기 위해 개입한다. 이거 말이 뭐죠? 한마디로 저가에 매입을 한다는 겁니다. 매입. 저가 매입을 하겠다. 그래서 의도적으로 금융시장을 붕괴시키겠다. 그런데 사람들은 안 속는다는 거예요. 연준이 미치고 활짝 좀 난리치는 거 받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네. 자, 원래대로라면 금리를 오 점 오 퍼센트까지 올렸습니다. 시장이 폭락을 해야 되는데 폭락을 안 하는 거야. 이미 저점을 지나갔잖아요. 작년, 작년 구월에. 그러니까 이건 오기를 갖고 있는 거죠. 오기. 자기들은 못 샀으니까. 그래서 미국 증시가 구월에 조정을 받긴 했지만 국채 수익률 급등에도 잘 버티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이해하기 어렵다는 거죠. 이게, 이게 지금 이것이 바로 무엇이다? 연준의 속내입니다. 속내. 어쨌든 금리는 저는 자, 국채 금리는 저는 급등을 하면서 장대 양봉이 나타났다. 이 장대 양봉이 나타났다는 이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의미를 두고 있습니다. 의미. 네, 이것을 더 이상 올리기도 힘들다. 장대 양봉이 나타난 부분에서 의미를 두고 있기 때문에 자, 이 부분들이 앞으로 조만간 네, 지금 이제 금리에 대한 저는 변곡의 신호로 보고 있다. 저는 그렇게 해석됩니다. 모든 사람들을 이 문제를 놓고 봤을 때는 자, 이제 금리 계속 더 오를 거야. 모든 전문가들, 유튜버들 나와서 그 얘기 하겠죠. 저는 이것을 다르게 해석합니다. 반대로 해석해요. 자, 그러니까 또 저한테 욕을 많이 할 겁니다. 말이 되냐? 또 얘기 나오죠. 말이 되냐? 그러나 여러분들이 이거는 지나고 보면 알 겁니다. 자, 결국에는 소비가 붕괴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자, 연준에 있어서도 자, 결론적으로는 저는 뭔가가 나타난다. 소비의 붕괴가 나타나든 아니면은 자, 뭔가에 지금 부담을 느낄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어느 정도 시장이 하락을 한다라는 부분들이 이어진다 그러면은 더 이상 금리를 올릴 수가 없다. 어쨌든 저는 이전에도 말씀드렸듯이 내년 삼월이라고 보고 있다. 빠르면 일월에서 삼월 정도에는 금리 하락에 대한 전반적인 신호가 나올 것이다. 여러분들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